개척! 어드벤처러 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의 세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를 둘러싼 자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동물이나 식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동물과 식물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집에 고양이도 키우고 물고기도 키우고 사슴벌레도 키웁니다. 식물도 몇 개씩 집안에 화분에서 키우기도 하고 봄과 여름에는 텃밭에 고구마와 옥수수를 키웁니다. 그런데 동물들과 식물들을 키우는 일은 겉으로 보기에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이것저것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의 경우에는 매일 깨끗한 물과 적당량의 사료를 주어야 하고 고양이가 사용하는 모래 화장실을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물고기도 손이 많이 갑니다. 적당량의 먹이를 주어야 하고 열대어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산소와 온도를 유지시켜 주어야 합니다. 또 한 달에 한 번은 어항 전체를 깨끗하게 씻고 물을 갈아주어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무척 힘이 듭니다. 작은 사슴벌레라고 키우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먹이인 젤리를 며칠에 한 번씩은 갈아줘야 하고 사슴벌레의 분비물이 묻은 사슴벌레 집 내부도 닦아주어야 합니다. 집 내부의 지붕이라 할 수 있는 방충 시트도 더러워지면 교환해 주어야 하죠. 움직이지 않는 식물이라 해서 기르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식물은 기본적으로 공기가 잘 순환되는 곳에 있어야 하고 식물에 따라 햇빛을 잘 받아야 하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강한 햇빛을 피해야 하는 식물도 있습니다. 또 어떤 식물은 물을 자주 줘야 하는 반면에 어떤 식물은 물을 자주 주면 죽습니다. 이처럼 모든 동물들과 식물들, 즉 살아있는 생물들은 누군가의 보호와 돌봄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눈에는 그냥 혼자 알아서 잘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물들과 식물들도 사실은 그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통해 살아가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또한 마태복음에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자연에 관심이 많으신지 그것들을 아끼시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새 한 마리도 잊지 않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성경은 그분이 우리를 동물들과 식물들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더 큰 사랑으로 돌보시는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자연을 우리가 더 아끼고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드벤처러 대원 여러분 모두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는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개척!